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에 관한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현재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만성질환 중 하나입니다. 당뇨병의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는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많아 조기에 발견하면 좀 더 빠르게 극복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미처 당뇨 초기 증상인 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에 무엇보다도 당뇨가 오는 신호를 아는 것이 현대인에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당뇨가 오는 7가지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당뇨병이란 혈액 속의 포도당 즉 혈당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정상적인 경우라면 포도당은 세포 속으로 들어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어야 하는데요. 당뇨병이란 바로 이 기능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도록 돕는 물질이 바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만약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당뇨 초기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당뇨의 전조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소변량 증가. 급속한 혈당 상승으로 인해 신장은 과다한 포도당을 제거하기 위해 더 많은 소변을 생성합니다. 따라서 당뇨 초기 단계에서는 화장실을 가는 횟수가 눈에 띄게 늘어나게 됩니다. 2. 갈증. 소변량이 늘어나게 되고 이로 인해 체내의 수분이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이는 심한 갈증으로 이어지고 더 많은 양의 물을 마시게 됩니다. 3. 체중 감소. 포도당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이 기능에 문제가 생겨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면 지방과 단백질을 분해하여 에너지로 쓰게 되고 인슐린 부족 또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세포들은 충분한 에너지를 얻지 못하고 굶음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체중이 빠지게 됩니다. 4. 피로감. 충분히 휴식을 했는데도 피로감을 느끼는 것은 당뇨 초기 증상입니다. 세포가 충분한 포도당을 활용하지 못하면 에너지 부족과 피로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5. 피부 문제. 당뇨로 인해 피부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상처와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6. 시력 문제. 혈당이 높아지면 당뇨로 인해 망막의 손상으로 인해 시야가 흐리게 보일 수 있습니다. 눈의 수정체가 부어 혼탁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7.
근육경련. 당뇨로 인해 신경 손상이 발생할 수 있으며 손과 발에 저림감이나 저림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 전단계 또는 이미 당뇨병 진단을 받은 분들은 규칙적인 운동을 반드시 해주어야 합니다. 아무리 당뇨 식단을 잘 지킨다고 하더라도 운동을 해주지 않으면 효과를 잘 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주기적인 건강검진을 해야 하고 특히 당뇨 가족력이 있는 경우 당뇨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비만은 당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식습관이 안 좋거나 운동이 부족하다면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대사질환이 있는 경우 가정용 당뇨 진단키트를 두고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